슬기로운 배팅 라이프를 함께 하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대한민국에는 어떤 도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대한민국의 도박은 딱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합법과 불법으로 나뉘는데요. 잠깐, 그 전에 합법과 불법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행성 도박의 기준을 알고 가셔야 합니다. 뉴스나 기사를 통해 사행성이 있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용어 정리를 해보면 사행은 요행을 바란다는 뜻이고, 법적으로는 여러 사람으로부터 재물이나 재산상의 이익을 모아 우연적 방법으로 득실을 결정하여 재산상의 이익이나 손실을 주는 행위이죠. 즉, 운에 따라서 대박과 쪽박이 결정되는 거라면 불법 도박으로 간주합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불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사행성 도박의 기준은 판돈의 액수 외에 도박이 벌어진 시간과 장소, 도박을 한 사람들과의 친분관계 등도 고려합니다. 친분이 없는 사람들과 고액의 판돈을 걸고 게임을 진행했다면 당연히 불법 도박으로 처벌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행성 도박의 기준에 대해 이해가 되셨죠? 처벌받지 않도록 사행성 도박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제 합법적인 도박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대한민국에는 대표적으로 일곱 종류가 합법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복권, 프로토, 소싸움, 경마, 경정, 경륜, 카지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권입니다. 이 중에서 아마 가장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게 복권일 겁니다. 도박의 사전적 의미는 재물, 재산상의 이익을 걸고 승부를 다투는 짓이라 하는데, 복권 역시도 도박의 범주 내에 들기에 도박인 것이죠. 그리고 복권은 도박이란 단어의 정의에서 오는 차이가 있습니다. 복권도 중독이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는데요. 복권 구매도 자제하지 못할 정도라면 도박은 생각조차 하지 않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청도 소싸움입니다. 경북 청도에서만 매주 주말에 열리는 우리나라 전통 노름 되겠습니다. 청도 소싸움은 청도 공영사업공사에서 주최하고 관리 감독을 함으로써 싸움소들의 안전과 건강은 물론 승부 조작은 상상도 할 수 없죠. 소싸움의 베팅 금액은 백 원에서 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배당률도 궁금하실 텐데요. 먼저 소싸움에도 승식이 존재합니다. 싸우는 소들의 승률에 따라서 배당률이 정해지며 흔하지 않은 무승부와 승리 시점을 맞추는 시단승식과 시복승식의 배당률은 매우 높습니다. 소싸움의 매력은 싸움소들의 패기 넘치는 힘과 현란한 기술로 그 어떤 격투기보다 재밌습니다. 가족 단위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합법적인 도박 일곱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나머지 경정, 경륜, 경마, 프로토, 토토, 카지노는 두터운 매니아 팬층을 가지고 있고 해외의 경우에는 각광받는 스포츠로서 더 자세하게 다루기 위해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